뭐 좀 잡았어요? 해삼? 낙지는? 아, 해삼 잡았다고? 오, 낙지 나왔네. 우와, 기술자요. 이야, 크다. 먹을만 하네.
어머, 낙지 잡으셨네?
낙지 전, 전문가요, 이 양반이. 이제
여기까지 올라와 있네, 낙지가. 어, 성게 잡았다. 성게 먹어요, 도대체?
먹어도 돼요.
와, 해삼 얼마나 더 잡았어요?
오, 크다. 세 마리. 아이고, 조그매. 네 마리.
많이 잡았네, 그래도. <laughs> 오, 신들이는?
다섯 마리. 신돌이 나보다 한 몇 마리.
당신보다 더 잡고 갔어?
아.
초보가 이제는 프로가 됐구만.
<laughs>
오,
땅 파서 잡은 거는 크지?
음, 그 진짜 크다.
크지, 이 정도면.
응.
여섯 마리야?
아, 자꾸 놀으라고. <laughs> 잡아.
박하지도 있어, 아직? <laughs>
조그맣지.
응.
아유, 귀여워. 주찬이 갖고 놀으라고. 그러면 개조개. 나머지는 살들고.
개조개가 저기 겨울이 깊어가야 더 커지지.
그럼 좀 더 있어야 크죠.
응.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우리 삶아 먹을 만.
그,
필까?
더 익어야 돼, 야채가 좀.
아버지, 아버지, 나가.
또 저 가본다고 갔어. 또 숭어 낚시하는데 또 펜션 형님 또, 또 오늘 또 날씨 좋아서, 날씨 아까 좋더라고 아침에는.
음. 맞아. 응, 날씨 좋았어.
또 숭어 던지고 있겠다 그러지.
아버지, 아버지 붙어 나가.
한번 들려봐야지 그러더라고.
우이. 음.
아이고, 진짜 맛있네.
음, 이게 다 밥 비벼 먹어도 돼.
응. 그건 이따가 먹고.
어.
이거 저마음 이거
음, 와, 이렇게 먹으니까 맛, 맛있네.
자,
내일 또 몇 마리 잡아와야지. 응?
어, 좋네.
그러게. 이제는 그렇게 잡으니까,
음, 낙지도 크고.
어, 그것도 비법이야. 그치?
음. 근데 우리는 아직 초보자.
응, 응,
돌멩이 제껴서 구멍을 찾잖아. 그 전문가는 돌멩이 안 제껴.
응.
뒷짐만 지고 다녀, 이래. 아. 낙지 들어가는 돌 이렇게 유심히 보고 탁 주저앉아서 파.
어떻게 할까?
그 사람 백 퍼센트야. 그 사람은 뒷짐 지고 돌 안 제껴.
응,
계속 이렇게 돌 밑을 이렇게 보면서 다녀. 신들이가 그걸 배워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걸 모르겠네.
응, 응.
아, 세다.
천국은 마치 마태 감추 인부.
하지마. 하지마.
니네 엄마한테 보여줘라.
다 먹었어, 이제.
아체. 막 어주 보면 어주 보면.
음.
응.
아직 개시도 못했다고. 그래서 조금 있다니까 바로 내가 촬영하는데 바로 잡더라고.
오,
그거 올렸잖아.
응.
파직해가지고 그것도. 오, 맛있겠다. 이거 먹으면 배불르겠다 이제. 그치?
그럼 이제 끝났지, 뭐.
끝났지. 갖고 오세요.
응.
오늘은 업그레이드 편이야. <laughs> 감자, 게조개, 살조개, 낙지, 해삼, 양파 뭐 다 들어갔어.
와, 이거 다, 나, 해.
이제 끝이야. 먹기만 하면 돼. 그래서.
전복이 없는 게 좀 아쉽다.
응. 맛있겠다. 맛있는 냄새 나네 벌써.
벌써?
어, 푸룩푸룩한다. 벌써 입 벌린다.
조개가 입 벌리네.
음. 움직이고 있어 지금. <laughs>
쫙 벌어져가지고 먹자고. 아직도 입을 닫고 있어.
저게 익었어.
익었을까?
어, 먹어 먹어.
이제 벌, 벌어진다.
음.
이제 벌어질라 해. 조그만 것들은
살조개는 벌써 다 익었는데. 떨어져?
아직 안 떨어져. 당신 먼저 먹어봐. 아, 쫄깃쫄깃해. 음. 아, 쫄깃쫄깃해.
낙지는 데친 거니까 먹어도 돼.
음, 알았어.
침 넘어가네. <laughs>
음, 살짝 찍어내.
왜 해삼 너무 맛있어.
먹어.
음, 음, 음.
맛있어요? 많이 드세요.
와, 해삼 향이 끝내준다.
음,
와, 해삼 넣길 잘했네.
음, 음. 신의 한 수야. <laughs>
그럼 오늘은 못 잡아왔어, 해삼?
오늘 다, 다 먹는 거야.
음, 합쳐진 거야?
음.
응.
그것도 확 잡아 제꼈어. 그렇지. 그 안에 웅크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돌 밑에 돌 밑에 그 안에 있은 거지.
큰 게. 어.
그러니까 얘들이 낙지가 많이 있는데, 뭐, 발견을 못 하는 거야, 발견을. 다 있어, 지금 낙지가 굉장히 많아.
음. 다 못 발견해서 그렇지.
못 발견해서 그렇지. 근데 뭐, 우리, 당신하고 나하고 먹으면 다섯 마리가 딱 좋아.
음.
여섯 마리도 지금 많아. 이것도 다, 오늘 여섯 마리야.
오늘 여섯 마리야.
그래서 다섯 마리가 딱 좋다고.
음, 음,
아, 다섯 마리만 한번 당신하고 이렇게 해서 요리 먹으면 밥까지 비벼 먹을 수 있어.
음.
이제 좀 이따 이게 밥 비벼 먹어야지.
맞아. 어, 그러자고.
이게 이렇게 동그랗게 이게 부침개 같아.
<laughs>
이것도 비벼서 볶음밥식으로 먹자고. 어?
응.
아, 와, 얘가 물을 끼를 다 빨아먹네.
저기도 줄까요? 김.
아, 김을 넣으면 더 좋지.
응.
김 좀 넣으세요. 와. 아.
김이 들어가야 더 맛있지.
어, 맛있지. 이렇게 해서. 이제 제대로네. 이제 볶아서 먹자고.
응. 불 세게 해요.
아, 참, 불을 세게 해야 되겠네. 음. 어, 맛있겠다.